안녕하세요. 천지수왕사 임덕영입니다. 자, 백중. 그 뜻을 먼저 얘기할 것 같으면은 문헌에는 그래요. 뭐 100가지 음식을 만들어서 마을 사람들하고 나눠 먹는다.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의미를 두는 백중맞이는 내 돌아가신 내 가족들, 조상님들 천도 제사 지내는 날이에요. 그리고 아, 나 옛날에 못했어. 아, 예전에 다 치러졌어. 그렇게 쉬운 생각하지 마시고 매년 제사들 안 하시잖아. 지금 차례식으로 넘기잖아. 이날이 하늘이 열리는 날이에요. 우란분재라 그래서 하늘문이 열려서 이렇게 외출할 수 있는 날, 한 번씩 올 수 있는 날. 그러니까 구천을 떠도는 분들이나 하늘이 또 열린 분들, 천도했던 분들이 또 반가이 또 오시는 날이에요. 그래서 각자의 지방을 놓고 각자의 술잔을 놓고 각자의 분묘를 치러서 임덕영답게 또 이런 사찰 분위기에 또 영산제, 영을 다루는 그 제를 지내시는 분들, 그런 이수자분들이 오셔서 불교적으로도 하고, 제가 또 임덕영이잖아요. 임덕영이 있는 사찰은 뭐가 좀 틀려야 되겠죠. 또 저희가 말하는 이게 이제 토속신앙적인 그런 방법으로 초심을 밝혀서 그분을 쌀 위에 올려서 천도하고 극락 왕생하시라고 대신 제사도 하고 또 올라가시라고 또 기원도 하고. 자, 돌아가시는 분을 위해서 이런 거를 할까요? 살아있는 놈이 살고자 하는 마음입니다. 그래서 도와달라고 하는 마음인데, 자, 그럼 이런 덕이 있을까요? 없으면 무당들 다 능지처참 됐겠지요. 그래서 이렇게 매년 꾸준히 적게는 7년, 많게는 뭐 계속, 또 진짜 너무 형편이 어려우신 분은 3번, 이 정도 3년을 이렇게 하시고 나면 괜찮아요. 그런데 이렇게 윗분들만 천도하는 거 아니에요. 재진해 주는 거 아니야. 뭐 내가 부모 형제 가까운 분들 그건 당연한 거고, 태아령, 그런 태아령 영가도 보내는 게 좋아요. 이 태아령이 무서운 거는 이런 게 있어. 내 부모로부터 내가 살해를 당했다고 생각해. 그럼 걔가 거기서 독을 몰면 나머지를 다 방해, 내 하는 일을 방해하고, 그 엄마가 결혼해서 난 자식을, 또 그 아빠가 난 자식들, 지금 자라고 있는 형제들, 거기에다 자꾸 방해 전파를 보내. 태아령은 한 3년 해주면 깨끗하다 그러더라고. 3년 못 하겠어요 여러분. 한 번이라도 해주는 게 큰 도움 됩니다. 남자들은 왜 안 하고 여자들이 하냐고. 남자들도 그래서 내 첫사랑, 내 마누라 이런 거 안 믿던가, 뭐 헤어졌던가 그랬던 기억이 있으면 해줘요. 원래는 여자가 내가 품고 있어서 해주는 것도 의미가 크지만 내 씨앗, 내 가중에 어떤 성씨를 가질 아이를 죽은 것도 그런 영가, 태아령가를 해주는 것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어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백중날 꼭 좀 하세요. 대행도 괜찮습니다. 아시겠죠? 업을 풀고, 사람이 업장에 두터우면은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없죠. 운이 들어와도. 업장 풀고 덕을 쌓으셔서 운을 돌린다. 그래서 요번 백중맞이 또 천도 대제사, 작년에 너무 많이 오셔서 좀 커트 쳤는데 올해도 그거보다는 인원수를 조금 늘릴 건데 좀 그래도, 그리고 만약에 저 외국이에요, 못 와요, 대행해 드릴게요. 그래서 제자가 그 사람 목을 갖고 도량도 돌고 천도 가르고 이거를 합니다. 그래서 단체로 해서 설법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분 한 분 각기 각분의 목을 줘서 그래도 내가 이렇게라도 대신 제사를 지내고 내가 이렇게라도 내가 큰 굿을 못하니 천도라도 했다. 이걸 내가 꾸준하게 해야 된다. 제사 끊긴 우리 집 친가 외가 이런 식으로 해서 양쪽 분들 지방 써서 그렇게 좋은 선행을 사십니다. 선망 조상님들께서 좋은 데 가시고 마음 편히 가시고 기특한 마음 가지시면 큰 복 집니다. 내 자손 잘 되고 옆 사람 내 가족들이 하나하나씩 많이 풀려나가는 거를 경험하실 거예요. 미리 전화 주셔야 돼요. 제가 또 한계가 있잖아요. 미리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